안녕하세요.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 자, 오늘은 격식을 갖추지 않고 집에서 쉽게 끓여 먹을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생대구를 끓여 볼게요. 자, 생대구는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고 저열량 고단백 식품이라 다이어트에 아주 도움이 돼요. 자, 오늘 함께 끓여 보시게요. 자, 물을 먼저 넣고 먼저 끓여야 돼요. 물을 너무 많이 잡지 마세요. 한 네 컵 정도. 물을 너무 많이 잡아버려도 대구는 한 마리에다가 많이 잡으면 맛이 좀 덜해요. 대구에서 나오는 맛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물을 너무 많이 잡지 마시고 한 네 컵 정도 잡으세요. 자, 물을 널찍널찍 한번 썰어 볼게요. 그거 얍상하니 두껍게 썰지 마세요. 이렇게 얍상하니 물을 먼저 이렇게 끓여야 돼요. 뭐 이 정도면 충분하겠네요. 자, 물을 넣으시고 먼저 물을 넣고, 자, 여기에 이렇게 다시마도 좀 같이 넣고요. 다시마는 넣었을 때에 안 빼셔도 돼요. 그냥 드셔도 됩니다요. 그냥 드셔요. 그리고 또 빼내셔도 상관은 없고요. 옆에서 끓여지고 있는 사이에 저희들은 야채를 썰어 보게요. 자색 양파도 괜찮고 일반 양파도 상관이 없어요. 집에 있는 걸로 그냥 이렇게 사용하시게요. 양파도 썰고 붉은 고추도 좀 시원하니 절반 정도만 넣으세요. 그리고 이 팽이, 팽이는 미리 이렇게 좀, 좀 따듬어 놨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떼야 되잖아요. 그리고 얘는 깻잎, 또 쑥갓이 있으시면 쑥갓을 넣으셔도 좋아요. 원래 쑥갓을 넣는데 쑥갓이 없으니까 그냥 깻잎 살짝 넣을게요. 그리고 대파를 넣고요.
자, 이렇게 간단히 썰기는 완성이 됐어요. 물이 끓고 있죠? 자, 이렇게 넣어서 푹 끓여주기만 하면은 생대구탕 완성이 돼요. 자, 무가 한 소끔 푹 끓여졌어요. 여기에 마늘을 넣으시고 모시조개와 미더덕을 이렇게 함께 넣으세요. 그리고 한번 또 푹 끓여주시고, 자, 조개와 미더덕이 한 불 끓어, 끓었어요. 자, 이럴 때 요 매운탕 끓일 때는 머리와 함께 넣으셔야 돼요. 내장도 같이 넣으세요. 내장이 참 맛있어요. 이렇게 넣으시고 여기에다가 고춧가루를 위에다 송송송 뿌려줘요. 두 개 정도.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소끔 푹 끓여주셔야 돼요. 자, 자, 후춧가루를 넣었어야 되는데 후춧가루를 좀 넣으시고, 지금도 안 늦었어요. 요 고기, 생선 이런 게는 꼭 후춧가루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생강가루도 조금 넣으시고, 생강가루, 생강가루 이런 거는 조금만 쓰세요. 얘는 좀 쓴맛이 나기 때문에 살짝 조금 수저 끝으로 조금만 사용하세요. 이렇게 해서 푹 또 끓여줘야 돼요. 자, 대구에 이 머리에 이 머리 이런 뼈들에서 국물이 우러날 수 있도록 푹 좀 시간을 두고 푹 끓여주세요. 얘네는 그래도 한 사십 분 정도 시간을 잡고 푹 끓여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 국물도 시원하고 아주 속이 확 풀리는 대구탕이 돼요. 여기서 간을 보셔야 돼요. 어느 정도 얼추 국물이 우러났다 싶을 때에 거꾸로 했네. 자, 간을 보시게요. 음. 자, 이제 간이 전혀 안 됐잖아요. 여기에다가 저는 액젓을 살짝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둘러주고, 나머지는 소금 간을 수저, 굵은 소금, 저는 국물에 굵은 소금을 써요. 자, 절반 정도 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간을 맞춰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또 간을 보고, 음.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주 시원하니 맛있겠네요. 자, 간이 얼추 맞았다 하면은 이제 얘네들을 넣어야 돼요. 이제 파 같은 거를 많이 넣어서 파에서, 이 대파에서 맛이 나거든요. 이 무슨 음식이든지 이 간하고 간만 맞으면 돼요. 아무리 좋은 걸 많이 넣었다 해도 간이 안 맞으면은 이 먹을 수가 없어요. 맛이 안 나요. 특히 간을 정말 처음부터 세게 하지 마시고 간을 응, 딱 입에 착 달라붙게 하셔야지 어떤 음식이든지 정말 맛있게 돼요. 맛있겠네요. 그리고 한 소끔 뿌리 끓이시고, 자, 이렇게만 해도 드셔도 돼요. 그래도 집에 있는 거니까 팽이버섯 한쪽에 살짝 올려주고, 이 깻잎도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한쪽에 딱 올려주고, 깻잎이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또 쑥갓이 있으시면 쑥갓을 올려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에요. 국물이 참 맛있네요. 불 끄고. 자, 오늘 이렇게 대구탕을 끓였어요. 속이 확 풀어주는 대구탕 간단하게 끓여봤네요. 자, 함께 드셔서 건강한 생활을 하시게요. 감사합니다.